오늘은 부천 신중동역 인근에 위치한 쓰리룸 신축 현장 소개시켜드려 나와 있는데요. 신중동 하면 모두들 잘 아실 겁니다. 백화점, 대형마트, 각종 생활 인프라가 정말 잘 형성이 되어 있고요. 초, 중, 고 학군과 학원가가 즐비했기 때문에 자녀 키우시기에는 굉장히 좋은 위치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즘 대출 규제로 정말 힘든 나날을 보내고 계실 텐데요. 그래서 오늘의 현장은 그 힘든 나날을 위해서 가격도 대폭 인하를 해서 부담도 정말 많이 줄여주었고요. 게다가 가장 중요한 점은 입주금 천만 원이면 내 집 장만을 할 수 있다는 점이 정말 놀라운 것 같습니다. 내부 평수도 넓은 평수를 자랑하고 있으며 네 가지 타입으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골라보는 재미까지 있는 오늘의 현장, 바로 전실부터 집들이 떠나보실게요. 네, 전실 공간입니다. 전실 공간부터 굉장히 깔끔함이 묻어나는 것 같은데요. 키 큰 장, 세칸과 띄움치고 일괄 소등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드 중문인데 자동문으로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큰 짐들 들고 들어오실 때 턱 누르고 편하게 들어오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내부로 들어오시면 먼저 메인 욕실이 자리를 하고 있는데요. 메인 욕실 공간으로 들어가 보실게요. 네, 오늘의 집 메인 욕실 공간인데요. 와, 메인 욕실 상당히 넓게 잘 나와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좋은 집에는 욕조가 들어가 있는데요. 욕조가 있기 때문에 하루의 피로를 반신욕으로 풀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이쪽 공간 샤워기, 그리고 수납장은 미러장 수납장과 조적선반, 세면대, 변기까지 완벽하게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화장실 공간이 너무나도 넓다 보니까 반려견 있으신 분들 반려견 외출하시고 나서 산책하고 나서 들어와서 씻기기에도 굉장히 편리할 것 같습니다. 다음 공간으로 가보실게요. 네, 오늘의 집 거실 공간인데요. 입주금 천만 원으로 만나볼 수 있는 집 맞나요? 거실 공간이 너무나도 넓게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사천이 넘는 사이즈를 자랑을 하고 있어서 삼, 사인 가족도 여유로운 거실 생활 즐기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전창 또한 굉장히 큼지막하게 나 있고 막힘이 없기 때문에 개방감이 정말 뛰어난 것 같습니다. 이쪽 공간 지금 소파 아트홀 공간으로 활용하신다고 하면 소파는 육 인용, 칠 인용까지 충분하게 설치 가능할 것 같고요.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과 전열 교환기 옵션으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 반대편 공간에는 지금 정사각형 모양이 아니라 광폭 타일로 지금 티비 아트홀 공간을 마련을 해두었는데요. 티비 아트홀 공간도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고 넓게 잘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게다가 오늘의 집은 메인 등이 없이 매립 조명과 그리고 라인 조명이 주방까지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한층 더 깔끔함이 묻어나는 것 같고요. 다음 공간 주방을 보여드릴게요.
네, 오늘의 집 주방 공간인데요. 주방은 대형 디귿자 구조로 나와 있기 때문에 동선 굉장히 편리할 것 같습니다. 앞쪽 공간에는 아일랜드 식탁이 단차 시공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의자만 두시고 편리하게 식사도 가능할 것 같고요. 이쪽 공간에는 인덕션 두 구, 하이라이트 한 구, 그리고 매립형 후드 잘 들어가 있고요. 상부장과 하부장, 수납 공간 굉장히 많이 준비를 해두었습니다. 주방 벽면 같은 경우에는 타일 재질로 되어 있기 때문에 관리하기 편리하실 것 같고요. 이 아래 공간에는 밥솥과 전자레인지 놓는 공간까지 충분하게 준비를 해두었습니다. 뒤쪽 공간에는 사각 싱크볼과 거위목 수전, 그리고 수납할 수 있는 공간까지 잘 마련이 되어 있고요. 이런 공간이 너무나도 넓게 나와 있기 때문에 가전제품들 올려두시고 편리하게 사용 가능할 것 같고요. 바로 아래 공간에는 이모님 일 호 식기세척기까지 옵션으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 공간에는 냉장고 두 대 들어가는 공간 잘 들어가 있고요. 냉장고 옵션이 맞나요?
맞습니다.
네, 옵션으로 드리는 거 증정이 되는 것 같고요. 바로 이쪽 공간 보여드릴게요. 와, 이게 뭐죠?
어, 방 작은데요?
방이 작나요?
네.
자, 저쪽으로 한번 가보시죠. 네, 이게 지금 두 번째 방인데요. 두 번째 방과 세 번째 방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타입, 보여드리는 타입은 가변형 방이기 때문에 가벽을 치셔서 방 두 개로 활용하셔도 되고요. 아니다, 나는 이렇게 넓게 사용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가벽을 안 세우시고 이렇게 넓게 사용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녀분이 두 분, 세 분이다 하시면 충분하게 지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자녀 방이 하나로 활용하신다고 하시면 이쪽 공간에다가 침대 놓는 공간, 반대편 공간에는 공부하는 공간으로 마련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다용도실 공간도 보여드릴게요. 네, 두 번째 방과 세 번째 방에 있는 다용도실 공간인데요. 어떻게 보면 세 번째 방에 있는 다용도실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쪽 공간에다 세탁기, 건조기 올려두시고 편리하게 사용 가능할 것 같고요. 벽면은 탄성 코팅, 마감 처리 잘 되어 있습니다. 전창 또한 큼지막하게 나 있기 때문에 곰팡이, 습기 걱정 없을 것 같고요. 그러면 대망의 안방 공간으로 가보실게요. 네, 오늘의 집 안방 공간인데요. 와, 정말로 놀라움의 끝이 없습니다. 입주금 천만 원으로 만나볼 수 있는 안방이에요. 요게 너무나도 넓게 잘 나와 있고요. 지금 퀸사이즈 침대를 배치를 해두었는데도 여유 공간이 많이 남기 때문에 부부 두 분이서는 편리한 거주가 가능할 것 같은데요. 이쪽 남는 공간에다가 붙박이장, 파우더룸 충분하게 설치 가능할 것 같습니다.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잘 들어가 있고요. 안방도 전창이 굉장히 큼지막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환기나 채광 걱정 없을 것 같고요. 바로 부부욕실 보여드릴게요. 네, 부부욕실 공간인데요. 부부욕실도 샤워하시기에 충분한 공간이 되는 것 같습니다. 벽면과 바닥면 동일한 색상으로 되어 있어서 한층 더 깔끔한 것 같고요. 샤워기와 그리고 코너 선반이 어? 어딨지? 뒤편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수납장은 미러장 수납장과 조적 선반 그리고 세면대, 변기까지 완벽하게 들어가 있는 부부욕실이었습니다.
네, 지금까지 부천 신중동역 인근에 위치한 쓰리룸 신축 현장 둘러보셨는데요. 어떻게 마음에 드셨을까요? 요즘 대출 규제로 너무나도 어려운 나날들을 보내고 계실 텐데요. 입주금 걱정 너무나도 많으시죠? 근데 집은 커야 되고 위치는 좋아야 되고 하시는 분들 걱정하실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현장은 가격도 대폭 인하를 하였고 입주금 천만 원이면 만나볼 수 있는 현장이기 때문에 더욱더 매력적으로 다가온 것 같고요. 오늘의 집이 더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위에 번호로 문의 주시고요. 더 자세한 상세 내역은 아래 텍스트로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더 많은 영상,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집드리티비의 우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